여보, 이거.
일주 잘했어? 마침 그래.
어, 팔 층이면 내가 찾아갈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엘리베이터 이걸 위치.
어.
에?
아, 내 핸드폰 바뀌어서.
주셔갖고 쿠, 쿠폰 가져가셔야 돼요.
쿠폰이요?
네, 쿠폰.
Orejita, mira.
음, 되게 잘 보이네.
응.
Pero su labio, su labio se le ve bien.
음, 음, 입술도 갈라져 있지 않고.
응.
Ahí está la otra oreja, mira.
기분 좋게 쿠폰을 잔뜩 선물 받고, 어, 출산 준비를 하고, 그리고 집으로 가자.
장구가 아니라?
나쁘지 않네. Let's go. 고양이 벽 챌린지. 우리 아이는 천재인가 바보인가? 하나, 둘, 셋. 오! <laughs> 천재! 발, 여보 발까지 하면은 완전, 완전 천재래. 팔, 머리를 박치기 하면 멍청한 거고, 팔만 하면 똑똑한 거고, 팔다리 하면 천재래. 오! <laughs> 이 느낌은 천재입니다.
못마땅.
못마땅해?
살짝 들어오네.
그
새 차네, 새 차. 꽉 차게. 몇 가지. 외국, 와우. 오늘도 고생하시네.
아니, 초이 앉아. 옳지. 그 다음에 손. 손. 옳지, 악수. 한 번 더 손. 악수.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Good boy. 잘했다. 자, 먹자. 아유, 맛있다. <laughs> 그렇게 맛있다.